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백 Istanbul Cats. 게임 내용은 고양이로 가득한 터키 이스탄불에서 가장 귀여운 백 마리의 사랑스러운 고양이를 찾아보세요 라는 게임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자 고양이 찾기 게임 시작했고요. 어, 이제 칼라로 바뀌었습니다. 네, 오, 칼라로 바뀌어서 좀 더, 아, 여기 밑에 보시면 이거 칼라 누르면 흑백이 되고 칼라가 되고. 자, 백 마리 고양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래도 금방 찾을 것 같은데, 오, 이제 없어지네요, 고양이가. 음, 오랜만에 해도 역시 베테랑이니까 금방 찾아내겠죠. 자, 음, 오, 자, 금방 찾아보겠습니다. 아, 어, 칼라로 되니까 좀 더 뭔가 생동감이 있네요. 생동감이. 아, 육십육 마리 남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왼쪽부터 다 찾아가면서, 와, 너무 귀엽죠, 고양이. 아, 하지만 나중에 되면 열 마리 정도 남았을 때, 자, 잘 안 보인다는, 오! 잘 안 보인다는 거. 오, 근데 신기하게 예전에는 이렇게 찾은 고양이들이 이렇게 보였는데 이번에는 사라져 버리네요. 아, 일단 보이는 거 쭉쭉쭉쭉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음.
음, 스물여섯 마리 남았습니다. 자, 많이 찾았죠? 자, 자, 이것도 고양이고요. 와, 고양이고요. 고양이고, 자, 여기도 있고, 자, 여기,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열일곱 마리 남았습니다. 자, 이제부터 조금 힘들어집니다. 자, 다시 왼쪽부터. 자, 역시 한 개 놓쳤죠. 자, 갑니다. 아, 여기도 놓쳤고요. 열세 마리, 연못에 한 마리, 꽃잎에 한 마리. 많이 놓쳤습니다. 자, 아, 제가 처음 게임, 예, 유튜브 한다고 했을 때 백 마리 고양이 찾기로 처음 시작했었는데 감회가 새롭네요. 아, 이제 드디어 컬러 버전도 나오고 열한 마리 남았습니다. 그때 컴퓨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컴퓨터도 하나, 비싼 건 아니지만 하나 장만했고요. 자, 여기, 아, 여기 한 마리 있네요. 여기도 있고요. 그래도 아직까지 방송하기에는 아직 좀 부족한 컴퓨터라서 이해해 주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여기 한 마리 있습니다. 일곱 마리 남았습니다. 일곱 마리. 항상 이 오른쪽 밑에 한 마리 있죠. 자, 역시나 있고요. 자, 오른쪽. 아, 여기 이렇게 큰 게 있는데 못 봤습니다. 다섯 마리. 아, 여기 네 마리 남았습니다. 네 마리. 음, 와, 안 보이는데. 추억의 고양이 게임. 저의 첫 유튜브 영상이었던 고양이 게임이 하, 감회가 새롭습니다.
조회수는 안 나오지만 그래도 할 때마다 재밌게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어, 안 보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 흑백으로 하면 어떻게 돼? 아, 어우, 흑백하니까 더 어려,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오, 네 마리 안 보인다. 어, 아, 이건데. 쭈쭈쭈쭈쭈쭈쭈. 아, 여기 한 마리 있습니다. 세 마리. 오, 뭔 소리죠? 세 마리. 오, 안 보이는데. 오, 진짜 안 보입니다. 어? 아닌데. 다시, 다시. 어, 초심을 잃으면 안 돼. 자, 쭉 갑니다. 왼쪽부터. 쭉쭉쭉쭉쭉. 와, 안 보이는데. 어, 여기 있습니다. 두 마리. 두 마리 남았습니다. 두 마리. 자, 어, 뚠뚜두둔. 아니고요. 두 마리. 두 마리 남았는데.
와, 안 보이는데. 두 마리. 물병 이거 아닌가? 음, 와, 어렵네요. 아, 어려졌어. 와, 여기 한 마리 있어, 또. 와, 한 마리 남았습니다. 한 마리. 야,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와, 안 보이는데. 어, 진짜 안 보이는데. 자, 멀리서 한번 보겠습니다. 멀리서. 안 보입니다. 안 보여. 오우씨. 흑백으로 한번 해볼까? 와, 눈 아파. 안 보이는데. 아, 찾았습니다. 와, 찾았습니다. 여기 한 마리.
와, 성공. 백 Istanbul Cats. 자, 백 마리 다 찾았습니다. 네, 재밌게 했고요. 감사합니다.